네, 오늘도 찬양으로 한번 시작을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 찬양은 슬픈 마음 있는 자라는 찬양이에요. 또 다른 제목으로는 예수 예수. 셋, 넷. 슬픈 마음 있는 자, 몸과 영혼 병든 자, 누구든지 부르시오. 예수 이름 부르시오. 그 이름을 믿는 자, 그 이름을 부르는 자, 그가 어떤 사람이든 그는 구원을 얻으리. 은과 금 내게 없으나, 은과 금 내게 없으나, 나 가진 건 너에게 주니 능력의 이름 예수라. 그 이름을 붙드시오. 그 이름을 믿는 자, 그 이름을 외치는 자, 그가 어떤 사람이든 그는 주의 영광 보리라. 예수, 예수, 오 능력의 그 이름 예수, 나 외쳐 부르네. 예수, 예수, 오 능력의 그 이름 예수, 나 외쳐 부르네. 예수 그리스도. 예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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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능력의 그 이름 예수, 나 외쳐 부르네. 예수, 예수, 오 능력의 그 이름 예수, 나 외쳐 부르네. 예수 그리스도. 우리에게 주신 영광의 이름, 나 어찌 잠잠하리. 세상에 크게 외쳐 부르리. 나의 주 예수 그리스도. 예수, 예수, 오 능력의 그 이름 예수, 나 외쳐 부르네. 예수, 예수, 오 능력의 그 이름 예수, 나 외쳐 부르네. 예수 그리스도. 네, 오늘은 우리를 대표해서 정경옥 선생님께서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저희가 함께 예배당에 모여 예배를 드리지 못하지만 마음을 모아 온라인 예배를 드릴 수 있게 하신 감사드립니다. 여전히 코로나로 인해 힘든 상황이지만 늘 마음속에는 주님과 함께하며 감사하는 하루하루가 되길 기도드립니다. 학생들이 등교를 시작했습니다. 안전하게 지켜주시고 평안함 속에서 학교 생활을 잘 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길 기도드립니다. 말씀을 전하실 목사님께도 함께하여 주셔서 그 전하시는 말씀을 통해 우리의 영육이 강건하여 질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배를 시작하는 시간입니다. 마칠 때까지 성령 충만한 가운데 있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네, 오늘 말씀은 저번 주에 읽었던 말씀의 이제 다음에 있는 내용입니다. 마태복음 구 장 십팔 절에서 이십육 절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구 장 십팔 절에서 이십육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실 때에 한 관리가 와서 절하며 이르되 내 딸이 방금 죽었사, 죽었사오나 오셔서 그 몸에 손을 얹어 주소서. 그러면 살아나겠나이다 하니 예수께서 일어나 따라가심에 제자들도 가더니 열두 해 동안이나 혈루증 앓는 여자가 예수의 뒤로 와서 그 겉옷가를 만지니 이는 제 마음에 그 겉옷만 만져도 구원을 받겠다 함이라. 예수께서 돌이켜 그를 보시며 이르시되 딸아 안심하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하시니 여자가 그 즉시 구원을 받으리라. 예수께서 그 관리의 집에 가사 피리 부는 자들과 떠드는 무리를 보시고 이르시되 물러가라. 이 소녀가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 하시니 그들이 비웃더라. 무리를 내보낸 후에 예수께서 들어가사 소녀의 손을 잡으심에 일어나는지라. 그 소문이 그 온 땅에 퍼지더라. 아멘. 우리 서로 보면서 인사해 볼까요? 예하, 예하. 네, 이, 이 인사가 어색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제 벌써 오월의 마지막 날, 또 마지막 주일이에요. 이제 간혹 이제 교회 와서 얼굴을 보는 친구들도 있지만 이제 잘 보지 못하고 있는 친구들도 있죠. 잘 지내고 있나요?
뭐라고요? 네, 잘 지낸다고요? 네, 혹시 어, 우리 성원교회 청소년부에서 보낸 소포, 사랑의 간식 소포를 받은 친구들이 있을까요? 네, 있으면 이제 간식 소포와 그 들어있는 과자와 이제 우리 친구들의 모습을 함께 찍어서 또 인증샷을 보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혹시 이제 아직 못 받은 친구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그건 아마도 그 집에 또 다른 누군가가 그것을 슥 다 먹은 것은 아닌가 싶은 생각도 들지만, 혹, 어, 아직 받지 못했다면 이제 월요일이면 아마 도착할 것 같습니다. 이제 오늘도 이제 문제를 세 개를 낼 거예요. 이제 저번 주까지는 이제 문제 한 개를 내니까 이제 중복이 자꾸 되다 보니 이제 정답이 누가 알고 있는지 헷갈렸는데 오늘은 문제를 세 개를 낼 거예요. 그래서 자기가 알고 있는 문제의 어, 번호와 함께 답을 정확하게 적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문제 일, 이, 삼 번이 나오고 문제 한, 하나당 한 명에게 또 선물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설교 제목이 뭔지 아세요? 설교 제목. 예수님의 옷은 명품이었을까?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예수님이 입고 계셨던 옷이 명품이었을까요? 오늘 말씀에 어떤 장면이 지금 나오고 있어요? 어떤 여인이 예수님의 옷을 만졌어요. 확실히 이제 여자들이 남자들보다는 옷에 이제 관심이 많은 것 같아요. 이제 그런데 왜 예수님의 옷을 갑자기 만졌을까요? 예수님의 옷이 명품처럼 좋아 보였을까요? 아, 나도 저거 갖고 싶다 하면서 만졌을까요? 아니에요. 예수님의 옷은 사실 명품은 아니었을 거예요. 그냥 평범한 사람들의 옷과 비슷한 옷을 입고 다니셨을 것입니다. 이제 뭐 돈도 많이 없으셨을 거고 명품을 또 좋아하거나 뭐 명품을 갖고 싶어 하시지도 않았어요. 이 당시 이제 옷 문화를 잠깐 이제 소개해드리면 겉옷과 속옷이 있었어요. 이제 겉옷은 이제 우리가 생각할 때 아주 큰 가디건이나 어떤 이제 코트 같은 느낌이 가, 어, 겉옷이에요. 그래서 밤에는 그걸, 어, 이불로 덮고 자는 아주, 어, 그런 일을 이제 겉옷이 하기도 했고요. 또 돌돌돌 말아서 베개 역할을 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겉옷은 상당히 아주 귀중한 거예요. 그 사람한테 겉옷은 전재산과 같다고 할 수 있을 정도로 중요했습니다. 그리고 속옷이 있었어요. 속옷. 속옷은 우리가 생각하는 이렇게 안에 있는 완전 이제 그런 속옷이 아니라 이제 쉽게 말해서 코트 안에다 받쳐 있는 흰, 긴 가운 뭐 이런 느낌이었어요. 그 혹시 예수님의 이제 모습을 그린 그림이나 이미지를 보면 이제 겉옷과 속옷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그 하얀색 안에 받쳐 입은 게 속옷입니다.
다시 말씀으로 돌아와서 왜 여인은 예수님의 겉옷을 만졌을까? 겉옷이 없었을까요? 가난해서. 과연 이 여인의 정체는 누구일까요? 만약 여러분이 좋아하는 가수나 연예인이 딱 지나가고 있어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옷이라도 한번 만져보고 싶을까요? 뭐 그럴 수, 그럴 수도 있겠어요. 아니면 손이라도 한번 잡아봤으면 좋겠다, 뭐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잖아요. 그러면 그 여인은 누구일까? 이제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는데요. 이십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열두 해 도, 동안이나 혈루증으로 아, 앓는 여자가 예수의 뒤로 와서 그 겉옷 가를 만지니. 말씀에 보니까 혈루증의 병에 걸린 여자였어요. 그리고 몇 년 동안 걸려있어요? 지금? 십이 년이에요. 십이 년. 엄청나게 오랜 시간 동안 아팠던 사람이에요. 여러분들 다 열두 살을 넘죠? 십이 년은 다 이상 살았잖아요? 근데 여러분들 대부분 십 대니까 여러분의 인생의 절마, 절반 이상, 아니면 인생 거의 가까이, 전체 가까이 동안 아팠다고 생각해봐요. 아, 정말 힘들었을 거예요. 게다가 혈루증이라는 병은 뭐냐면, 어, 오늘날 의학 지식으로 따지면 자궁출혈입니다. 하혈한다고도 해요. 하혈. 그래서 피가 원래는 멈춰야지 되는데 피가 멈추지 않고 계속 피가 나왔던 병이에요. 이제 구약시대에서는 이 사람을 부정한 사람이라고 했어요. 특별한 죄가 있다는 말은 아니에요. 하-, 하지만 사람들과의 접촉을 금지했습니다. 그 이유는 이제 몸이 약해지니까 좀 보호해 주려고 이제 하나님께서 그렇게 만드신 법인데요. 그런데 하나, 그런데 사람들은 오해를 하기 시작했어요. 아, 부정한 사람이라고 했으니까 뭔가 큰 죄를 지었나 보다. 병에 저렇게 심한 병에 걸렸으니 뭔가 잘못을 했나 보다. 이상한 사람인가 보다. 이렇게 어, 잘못된 생각을 하기 시작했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 십이 년 동안 아마도 마음의 상처도 컸을 거고, 또 이제 몸에서 피가 계속 나니까 몸에 힘도 하나도 없고, 아, 막 움직이기도 힘들 쉽지 않고 거의 누워있든지 이 병은 내가 언제 고칠 수 있을까, 이러한 좀, 어, 좌절한 마음을 가지고 있었을지도 모르겠어요. 그때 이 여인이 어떻게 했어요? 그런데 힘을 냈어요. 힘을, 용기를 냈어요. 사람들의 시선도 두렵지 않고 예수님이 이제 가신다고 이제 했을 때, 예수님이 이 길을 지나가신다고 했을 때 이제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 주위에 있었을 거란 말이에요. 그 틈 사이를 이 여인이 비집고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 여인이 유일하게 할 수 있었던 것은 예수님의 겉옷을 만지는 거예요. 그것도 겉옷 가, 그러니까 가장 끝에 부분을 살짝 만진 거예요.
왜 이 여인은 옷을 만졌을까요? 예수님 한번 불러볼 만도 하고 예수님 고쳐주세요 이야기를 해볼 만도 한데 왜 겉옷의 그 가장 끝을 만졌을까요? 이십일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이는 제 마음에 그 겉옷만 만져도 구원을 받겠다 함이라. 그러니까 겉옷만 살짝 만져도 병이 나을 거라고 생각한 거예요. 그러니까 병에서 건짐을 받고 구원을 받을 것이라고 생각한 거예요. 왜 이런 생각을 했을까요? 예수님, 네, 병 좀 고쳐주세요. 이렇게 해도 되는데요. 아니면 예수님한 손이라도 잡든지, 예수님 한번 안아, 안아보기라도 하든지, 뭐 이런 하면 되지 않을까요? 아니면 지난주에 우리가 배웠던 중풍병자처럼 주변 사람들의 도움을 청해서 예수님 앞에 나가, 나가게 도와달라고 하든지 이러면 좋을 텐데 그 여인은 그저 옷만 잡았어요. 여기서 이제 목사님이 곰곰이 생각해 봤습니다. 왜 옷을 잡았을까? 아마도 예수님을 되게 높은 사람으로 생각했던 것 같아요. 되게 마치 왕처럼. 그러니 함부로 부를 수도 없고 예수님께 도움을 요청할 수 있는 자격이 자기 자신한테는 없다고 생각한 것 같아요. 그 많은 사람들이 이제 예수님을 따라다녔으니까요. 지금 이 여인은 아주 낮고 낮은 자존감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함부로 예수님을 부르기도 쉽지 않았을 거예요. 괜히 예수님을 불렀다가 민폐를 끼치는 것은 아닐까, 피해를 주는 것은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들지도 모르겠어요. 그래서 예수님도 모르게 예수님의 피해가 가장 가, 가지 않는 방법으로 이 여인이 생각한 것은 겉옷의 끝을 잡는 것입니다. 살짝. 그러니까 능력이 많은 예수님이라고 생각했으니 이 옷만 잡아도 병이 나을 것이라고 생각했던 거예요. 결국 이것은 또 믿음입니다. 믿음. 십이 년 동안 병으로 누워본 친구가 있을까요? 아마 있다면 이 마음을 조금이라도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여러 방법을 다 써봤겠죠. 여러 의사 선생님을 찾아봤기도 했을 거고, 그런데도 병은 낫지 않아요. 사람들은 자신을 멀리하고 부정한 사람이라고 이렇게 눈초리를 이렇게, 어, 다가가면 안 돼, 이렇게 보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 늘 좌절 속에서 살았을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을 믿으니까 예수님을 어떻게 믿었어요? 예수님이라면 나의 병을 고쳐주실 수 있는 분, 나를 이 좌절 속에서 건져내 주시고 구원해 주실 수 있는 분이라고 믿었던 거예요.
그러니 그 믿음이 있으니까 결단을 내리고 행동으로 옮긴 것입니다. 예수님이 만약에 예수님도 오셔도 나의 병을 고쳐주지 못할 거야. 예수님에게는 그러한 능력이 없을 거야. 내가 옷을 잡는다고 해서 내가 병을 낫, 병이 낫겠어? 이러한 생각을 가지고 있었다면, 즉 예수님을 믿지 못했다면 결코 이 여인은 이 자리에 나와서 예수님의 옷을 잡지 않았을 겁니다. 그냥 평생 병 때문에 고통을 받았을 거예요. 하지만 믿음으로 생각했고 결단해서 옮겼어요, 행동으로. 그때 어떤 일이 벌어졌어요? 어떻게 됐을까요? 사실 예수님이 좀 바쁘셨어요. 십팔 절, 십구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실 때에 한 관리가 와서 절하며 이르되 내 딸이 방금 죽었사오나 오셔서 그 몸에 손을 얹어 주소서. 그러면 살겠나이다 하니 예수께서 일어나 따라가심에 제자들도 가더니, 예수님께 어떤 관리가 찾아왔어요. 그러면서 이제 관리는 오늘날로 말하면 높은 사람, 관직에 있는 사람, 뭐 국회의원이나 뭐 이런 구청장 뭐 이런 사람들이겠죠. 그 사람이 찾아와서 내 딸이 죽었는데 예수님이 가, 가주시, 와주시면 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 예수님도 알겠다 하면서 제자들과 함께 가고 있었던 중이었습니다. 지금 예수님이 바빠요? 한가해요? 엄청 바쁘죠. 지금 사람이 죽었다고 했잖아요. 높은 사람이 말한 것도 있겠지만 지금 생명이 달려있는 문제니까 시급한 거예요. 일이구 구구차가 이제 삐뽀삐뽀 하면서 막 달려가듯이 예수님도 그런 마음으로 가고 계셨을 겁니다. 만약에 여러분이 예수님이라면 이렇게 막 정신없이 가고 있을 때 혈루증 여인이, 여인이 딱 자신의 옷을 만졌어요. 그럼 어떻게 하겠어요? 어떻게 하겠어요? 만약 목사님이라면 아, 저 바빠요 이러면서 이제 갔을 것 같아요. 지금 왜요? 그 여인은 생명이 위급한 것처럼 보이진 않거든요. 그쵸? 그리고 뭐 돈이 많거나 뭐 대단하거나 뭐 왕처럼 보이지도 않고 높은 사람으로 보이지도 않으니까요. 그런데 예수님 어떻게 하셨을까요? 이십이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돌이켜 그를 보시고 이르시되 딸아 안심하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하시니 여자가 그 즉시 구원을 받으리, 받으니라. 예, 예수님이 먼저 그 여인을 안심시키셨어요. 그리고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고 말씀해 주셨어요. 그러자 그 여인의 병이 바로 고침을 받게 되었습니다. 저는 여기서 아주 큰 감동을 받았습니다. 아, 예수님 어떻게 이렇게 하실 수 있을까? 첫 번째 이유는 예수님께 나오는 사람은 누구든지 받아주신다는 거예요.
특히 믿음으로 나아갈 때, 믿음으로 나아가는 사람은 주님께서 무조건 받아주신다. 높은 사람이든 낮은 사람이든 돈이 많거나 적거나 뭐 병에 걸렸든 생명이 위태하든 어떤 상황이든지 간에 예수님께서는 받아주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들의 어려움을 해결해 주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조건이나 자격을 달지 않으신다는 게 목사님한테는 크게 감동이 되었습니다. 두 번째 이유는 즉시, 즉시예요. 즉시. 이십이 절에 보니까 즉시 이렇게 써있죠. 예수님께서 믿음으로 구한 자의 소리를 들으시고 즉시, 즉시 응답해 주셨어요. 지금 그 누구도 해결하지 못하는 병이에요. 그런데 그 병을 예수님께 겉옷만 만지기만 했는데도 그 믿음을 보시고 고쳐주셨어요. 더 정확하게 말하면 겉옷 때문에, 단순히 겉옷에 어떠한 능력이 있어서 어떠한 뭐 병을 고치는 특별한 어떠한 재질로 만들어진 옷이라서가 아니라 그러한 모습을 보고 믿음의 모습을 본 예수님께서 그 병을 고쳐주신 거죠. 우리 청소년부 여러분, 여러분들도 늘 예수님을 찾아야 돼요. 늘 예수님을 께 나아가야 돼요. 때로는 우리의 모습이 너무나 부끄러울 때가 있을 거예요. 예수님 옆에 내가 온전히 나갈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힘들 때만, 어려울 때만 예수님을 찾는 것 같고, 뭐 시험이 왔을 때만 예수님을 부르는 것 같고요. 이제 나는 평소에 죄를 너무나 많이 짓는 것 같고, 또 나 같은 사람은, 나처럼 초라해 보이는 사람은 예수님조차도 사랑해주지 못할 것 같고, 하나님께 기도도 하지 않고 성경 말씀 잘 읽지 않는 이런 나 같은 사람을 과연 예수님이 받아주실까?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을 찾는 것이 어렵게 느껴질 때가 있고 멀게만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때 우리는 무엇을 가져야 될까요? 무엇이에요? 바로 믿음입니다. 믿음. 유독 계속 설교에서, 마태복음 설교에서 믿음을 목사님이 강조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우리 여러분들이 믿음이라는 것이 무엇인지 알고 또 믿음으로 예수님을 찾는 것이 무엇인지 알아야 여러분들이 나중에 커서도 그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기 때문이에요. 나 같은 죄인, 나 같은 모자란 사람도 예수님은 받아주신다. 나의 어려운 것을 아시고 해결해 주신다. 이 마음, 이 믿음을 가져야 합니다. 혈루증에 걸린 여인도 많은 장애물과, 장애물을 가지고 있었고 낮은 자존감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럼에도 예수님밖에 없다. 나에겐 예수님밖에 없다. 이 마음 때문에 결단하고 행동할 수 있었습니다. 그때 예수님을 진짜 만나게 되었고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서 병을 고침을 받게 되었어요. 구원을 받게 된 거죠. 아마 이 여인은 평생 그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하면서 예수님을 늘 믿음으로 따르면서 살아갔을 것입니다. 네, 여기서 퀴즈 일 번 퀴즈입니다. 여인은 몇 년 동안 병에 걸려 있었을까요? 아시는 우리 학생들은 일 번하고 옆에다 정답을 써주세요. 이 번 문제입니다. 예수님의 여인은 예수님의 옷 중에 어떤 옷을 만졌을까요? 네, 이것도 이 번하고 옆에다가 답을 써주세요. 네, 삼 번입니다. 여인은 어떠한 것을 가지고 있어서 병 고침을 받았을까요? 네, 이것도 삼 번하고 옆에 답을 써주세요. 한 문제당 한 명씩 선물을 드리겠습니다. 이제 오늘도 찬양을 통해서 함께 이제 찬양을 함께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려고 합니다. 사실 이 여인이 가지고 있었던 건 뭐예요? 아무것도 없었어요. 예수님께 돈을 드린 것도 아니에요. 예수님한테 칭찬을 한 것도 아니고 예수님 부른 것도 아니에요. 예수, 이 여인이 할 수 있는 것이라고는 예수님의 겉옷, 그것도 끝자락을 만진 것밖에 없습니다. 몸에 뭔가 마음의 병도 걸려서 있었을 거고 자격도 없어 보일 거예요. 내 자신이 초라해 보였고, 와, 나 같은 사람 예수님이 아시, 아실까? 나 같은 사람 예수님이 불러주실까? 내가 이렇게 옷을 만져도 예수님께서 그냥 모른 척하고 예수님 불러도 예수님은 그냥 가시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겠지만 오늘 말씀은 뭐예요? 예수님을 믿으면, 예수님을 부르면 예수님이 능력의 그 이름 예수님이, 구원의 그 이름 예수님이 우리에게 구원을 베풀어 주신다는 거예요. 그 마음을 가지고 그 가사를 생각해 보면서 이 찬양을 불러봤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살아가다 보면은 좌절을 만나게 될 수 있어요. 절망할 때가 있단 말이에요. 사람은 누구나 그럴 수 있어요. 그럼에도 그때 누굴 찾아야 돼요? 예수님. 사람을 의지하지 말고 예수님을 찾고 예수님으로 살아가는 우리 청소년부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다 같이 찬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슬픈 마음 있는 자, 슬픈 마음 있는 자, 뭔가 망온 병든 자, 누구든지 부르시오. 예수 이름 부르시오. 그 이름을 믿는 자, 그 이름을 부르는 자, 어떤 사람이든 그, 그는 구원을 얻으리.
은과 금 내게 없으나 나 가진 건 너에게 주니 능력의 이름 예수라 그 이름을 붙드시오. 그 이름을 믿는 자, 그 이름을 외치는 자, 그가 어떤 사람이든 그는 그의 영광 보리라. 다 같이 찬양해 볼까요? 슬픈 마음 있는 자, 슬픈 마음 있는 자, 몸과 영혼 병든 자, 누구든지 부르시오. 예수 이름 부르시오. 그 이름을 믿는 자, 그 이름을 부르는 자, 그가 어떤 사람이든 그는 구원을 얻으리. 은과 금 내게 없으나, 은과 금 내게 없으나 나 가진 건 너에게 주니 능력의 이름 예수라 그 이, 그, 그 이, 그 이름을 붙드시오. 그 이름을 믿는 자, 그 이름을 외치는 자, 그가 어떤 사람이든 그는 주의 영광 보리라. 예수, 예수, 능력의 그 이름 예수, 나 외쳐 부르네. 예수, 예수, 능력의 구원의 그 이름 예수, 나 외쳐 부르네. 예수 그리스도 우리에게 주신 영광의 이름, 나 어찌 잠잠하니 세상에 크게 외쳐 부르리. 나의 주 예수 그리스도. 예수, 예수, 능력의 그 이름 예수, 나 외쳐 부르네. 예수, 예수, 구원의 그 이름 예수, 나 외쳐 부르네 예수 그리스도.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혈루증에 걸려서 십이 년 동안 고생하던 그 여인이 예수님이 이 병을 고쳐주실 것이라는 그 믿음을 가지고 겉옷을 만졌습니다. 그리하여 병을 고침을 받고 또 믿음으로 구원을 받게 되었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살아갈 때 예수님을 찾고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는 구원을 받을 수 있지만 또 우리의 문제가, 우리의 현실이 너무나 커서 예수님을 찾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내 자신이 너무 초라해 보이고 내 자신이 너무나 잘하는 것도 없어 보이고 과연 예수님께서는 나도 받아주실까? 나 같은 사람도 받아주실까? 이런 연약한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에도 우리는 믿음으로 주님을 찾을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이라면 그 어떠한 병도 그 어떠한 아픔도 모든 것을 고쳐주시고 예수님께서는 그 어떤 사람이라 할지라도 자격을 따지지 않고 조건을 보지 않으시고 돈이 없으나 가진 것이 없으나 무엇 하나 잘한 것이 없어도 예수님께서는 받아주신다는 그 사실을 저희들 오늘 말씀을 통해 배우게 되었습니다. 우리의 마음이 연약해지고 쓰러지고 낮아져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주님을 찾는 믿음을 더해주시고 우리가 믿음을 통해서 예수님을 통해서 구원을 받고 병고침을 받고 영혼과 마음도 다 고침을 받는 은혜를 허락해 주세요. 코로나가 길어지고 있습니다. 이에 학교에도 개학을 하고 등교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모든 시간들 가운데 주님 함께해 주시고 코로나로부터 지켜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